안녕하세요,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렇게 구매했던 어, 에이파이브 사이즈 다이어리 꾸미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우선 이렇게 <laughs> 어, 한 장을 뜯어주고 왔습니다. 저렇게 한 장을 미리 뜯어주었고요. 잠깐 다이어리는 옆에다가 두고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올려놓고 <laughs> 어, 여기에 어떻게 꾸미면 좋을까 고민을 해보았는데 요거 선물 받았던 이걸로 한번 꾸며보면 예쁠 것 같고 의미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. 이렇게 예쁜 메모지랑 이 나비랑 완전 찰떡궁합이지 않나요? 두 개 다 제가 선물을 받은 아이들인데 우선 요것들 먼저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. 어, 요것들은 풀을 이용해서 한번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수제로 직접 만들어준 왁스페이퍼 라는 아이인데요. 정말 예쁘지 않나요? <laughs> 이렇게 마음 가는 대로 그냥 이렇게 붙여주는 걸 좋아해서 한번 그런 식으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꾸를 정말 정말 계속 해달라는 요청이 많이 들어왔는데 너무 오랜만에 <laughs> 이렇게 들고 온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, 여러분. <laughs> 앞으로 어, 시간이 되면 제가 최대한 다이어리 꾸미는 영상도 많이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꼼꼼하게 풀도 발라주고 짠! <laughs> 이렇게 붙여주었고요. 그리고 다음으로는 짜잔! <laughs> 저의 실 스티커들이 있는 아이들인데 이것도 한번 써보려고 해요. 그리고 저의 <laughs> 귀여운 달콤파티 베어를 가지고 왔어요. 이 친구들도 요런데 뭐 한 마리씩 붙어있으면 너무너무 귀엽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데리고 왔고, 우선은 요거 선물이, 선물을 들고 있는 베어를 먼저 붙여보도록 할게요. 요거를 선물 받은 아이로 꾸미는 거라서 이렇게 같이 쓰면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여기 한 마리 붙여주었고요. 너무 이쁜 거 아닌가? <laughs> 벌써부터 마음에 들기 시작한 첫 다꾸 페이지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는 처음이니까 기분 좋은 무지개를 이렇게 하나 붙여주었고요. 그리고 뭐가 예쁠까?
이렇게 예로브이도 붙여주었습니다. <laughs> 너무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베어는 진짜 어디든 잘 어울리는 것 같고, 아, 이 무지개를, 무지개가 뜯어지려나? 이게 접착력이 생각보다 세더라고요. 오, 다행이다. 이 베어랑 어울리게 한번 붙여보고 싶어서 잠깐 뜯어주었고, 이런 식으로 됐다. 이렇게 붙여도 예쁜 것 같아요. 그죠? <laughs> 저만의 생각일 수도 있고. 우선 이렇게 베어 아이디를 붙여보았고, 음, 처음 꾸미는 다이어리이기 때문에 저는 기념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케이크도 한번 붙여보았습니다. 여기에 글씨를 밑에 부분에 쓸지 안 쓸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. 이렇게 꾸미기만 하다가 끝날 수도 있, 있긴 하지만 <laughs> 그래도 최대한 한번 꾸며보겠습니다. 요거는 제가 지금 한 세트, 한 장에, 한 세트에 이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 아이니까, 어, 요것도 구매 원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언제든지 <laughs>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. 요렇게. 오, 우와, 지금 베어랑 요걸로만도 꾸몄는데 벌써 한가득 꾸며진 느낌이 나지 않나요, 여러분? <laughs> 그리고 소스를 이용해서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. 날짜를 어디에 붙여줄까? 음, 여기 위에다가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것도 그냥 삐뚤삐뚤하게 붙이는 게 좋아가지고 한번 붙여볼게요. 이렇게 붙여주었고, 일구 일공. 어? 큰일이다. 날짜를 안 보고 왔어요, 여러분. <laughs> 짠! <laughs> 다시 보고 왔고 이십칠 일입니다, 여러분. 오늘은 이십칠 일이라고 해요. 이칠. 짠! <laughs> 이렇게 날짜도 깨알같이 붙여주었고요. 그리고 베어 종류는 이미 붙였으니까 다른 종류가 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음, 뭐가 어울릴까?
이런 하트도 붙이면 정말 예쁜데 어, 이번에 여기는 조금 <laughs> 안 어울릴 것 같기도 해서 넘어가 볼게요. 강아지가 지금 침대를 긁고 있어서 소리가 마구마구 들릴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우와, 이것도 귀엽다. 유니콘? 음, 아, 아니면 이거를 붙여줄래요. 케이크. 좋았어. 이것도 홀로그램이 있는 <laughs> 예쁜 아이인 것 같고, 이렇게 케이크도 붙여주고 여기다가 간단하게 한번 적어볼까요? 음, 이렇게 펜을 들고 와서 이렇게만 꾸며도 예쁜 것 같은데 이거는 저의 다이어리 꾸미는 <laughs> 다이어리를 데리고 온 <laughs> 첫날이라는 것을 표시해주기 위해서 첫 장 글씨를 한번 써볼까도 생각 중이에요. 음. 어, 우선은 이렇게만 붙이도록 하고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다이어리와 일 일째. <laughs> 하트도 일 일이니까 <laughs> 하나 그려주고, 음.
<laughs> 보이시나요, 여러분? 다이어리를 쓸 때는 잠깐 말이 없어질 수도 있지만 <laughs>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쓰니까 다 보이겠죠, 여러분? <laughs> 옆에 강아지가 계속 놀아달라고 해서 지금 데리고 왔는데 강아지 소리가 잠깐 잠깐 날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뭔가 글씨를 하나하나 쓰는데 어, 첫 장이라 그런가 너무 떨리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음, 이렇게 써보았고, 음. 짠! <laughs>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해보았습니다. 이렇게 완성을 해주었고, 요런데 어, 달달한 사탕이 들어가면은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사탕 스티커도 한번 붙여보았어요. 어, 이렇게 해서 음, 어떻게 보면 정말 <laughs> 간단하고 심플할 수도 있는 그런 다이어리 꾸미기였고요. 재밌게 봐주셨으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즐거운 하루 되세요. 안녕.